네, 안녕하십니까. 손철수티비의 손철수, 손철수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산 마이어스, 안산 마이어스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여기가 어, 여기 시흥과 안산 지역에서 가장 어, 좀 괜찮은 어, 뷔페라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뭐 지금 여기는 이제 일부만 제가 이렇게 어, 찍은 건데, 여기 보시면 밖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제가 홈페이지에서 본 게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대략 어, 차를 뭐 천오백 대, 천오백 대인가 된다고 합니다. 주차 공간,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시간이 아무래도 어, 지금 정확하게 일요일, 일요일 시간은 정확히 지금 한 시입니다. 한 시. 어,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을 때라서 지금 주차장이 보면 어, 꽤나 차 있네요. 어, 안에 들어가서 어, 과연 얼마나 뷔페가 괜찮은지 어, 안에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안산 마이어스 도착했습니다. 안산 마이어스가 어, 음식이 이백오십여 가지로 음식이 굉장히 다른 뷔페에 비해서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실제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이어스 입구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음식 가지수가 이백오십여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음식이 많은지 어, 그리고 음식 맛들이 어떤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마이어스 입구입니다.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입구인데 일단 입구는 조금 되게 좀 고급스럽습니다. 처음에 들어오면은 지하로 내려오셔야 되고요. 어, 지금 인테리어랑 여러가지 깔끔한 편입니다. 음식이 특히나 음, 음식이 뭐 좋다고 하니까 음식이 좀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좋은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실내로 들어왔고요. 지금부터 어, 마이어스의 어, 다양한 음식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굴들은 안 나오게 가능하면 좀 땅바닥과 음식 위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지금 본, 보시는 것처럼 후식 코너입니다. 후식 코너에서는 지금 보면은 다양한 음료수부터 지금 쭉 어, 각종 어, 음료수와 다양한 다과들을 볼 수 있고요. 지금부터 음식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한국, 한국 음식이죠. 네, 쭉 여기 뭐 다양한 죽들과 정말 많은 음식들을 볼 수가 있고요. 다음은 스시 회 종류입니다. 지금 멍게부터 해서 그런데 지금 참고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이 지금 두 시 반이 넘었습니다. 두 시 반이. 그래서 지금 음식들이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이지 원래는 음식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이 좀 지난 상황이라서 지금 음식이 좀 빠져 있는 시간이라는 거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튀김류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다양한 어, 라면 종류들, 벨을 누르시면 지금 원하시는 음식들 다 주문이 가능합니다. 바로. 그리고 이쪽에는 정말 많은 음료들부터 해서 피자 종류들, 피자와 이제 스테이크 코너들이 있습니다. 피자, 다양한 피자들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사람들이, 여기는 지금 스테이크 존이라고 해서, 스테이크 존이라고 해서 지금 어, 사람들이 지금 줄을 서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들은 좀 안 나오게 바닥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릴이나 바베큐 등등 볼 수 있고요. 지금 이쪽에는 이제 중국 음식 코너입니다.
요 음식들도 지금 다 주문하면 바로, 어, 조리해서, 어, 받으실 수 있고요. 중식 코너, 중식 코너 이용, 중식 코너 이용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방금 육회부터 저기 홍어, 삼, 홍어 등이 있고요. 다양한 전들과 잡채 등도 보입니다. 이쪽에는 지금 후식, 디저트 후식 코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빵들과 잼, 그리고 다양한 빵들, 후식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떡들도 보이고요. 떡 종류들도 보이고, 지금 이곳에서는 다양한 케이크들, 다양한 케이크들을 보실 수 있으세요. 보통 뷔페들 가면 뭐 케이크라든지 빵 같은 것들도 종류가 하나, 한 종류, 뭐 두 종류 이런 식으로밖에 없는데, 여기는 지금 보신 것처럼 정말 다양한, 다양한 케이크, 조각 케이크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뒤편에는, 어, 음료 있고요. 그리고, 어, 각종 뭐 견과류 등이 보이고요. 커피, 음료 등등등 있습니다. 여기 초콜릿도 있네요. 초콜릿. 아마 초콜릿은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또 여기는 과일 코너입니다. 과일 코너. 과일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종류의 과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약간 살짝 언 홍시네요. 네. 그리고 또 돌아서 또 음식이 있고요. 음식이 정말 가지수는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를 먹어보려고 많이 먹어봤지만 이백오십 개에서 채 오십 가지도 못 먹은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먹으려고 먹었는데 그렇게 많은 음식을 다 먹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또 보시면 워낙 많아서요. 지금 이쪽에는 특이하게 어묵도 있네요. 어묵도 보이네요. 일일이 다 열어서 봐야 되는데 양고기도 있고요. 일일이 다 열어서 봐야 되는데 조금 지금 촬영하고 있는 환경이 좋지 않아서 제가 일일이 다 열어볼 수는 없네요. 지금 옆에 또 돌아가시면 초밥들 보이실 겁니다. 롤, 롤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다양한 초밥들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원래는 더 많은 종류의 음식들이 더 꽉꽉꽉 차 있을 텐데요. 어, 지금은 시간이 지금 거의 세 시가, 세 시가 된 관계로 지금 한창 이제 음식이 다 빠져 있을 시간이라서 그런 점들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정말로 음식은 정말로 다 먹기 힘들 만큼 다양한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소도 꽤나 넓고요. 뭐 줄을 그렇게 길게 서서 힘들게 기다리고 그럴 일은 거의 없을 듯 합니다. 음식들이 아까 전에 본 음식들, 그렇게 해서 대충 구조가 지금 여기 후식부터 해서 여기 한국 음식들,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스시들, 그리고 저쪽부터 쭉 가면서 피자, 그릴, 바베큐 등등등등 정말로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음식은 요 정도까지만 한번 화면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